짜잔! 이것 봐라. 우와, 팔찌구나. 너무 예쁘다. 직접 산 거야? 엄청 잘 어울려. 응? 아, 이건 그냥 팔찌가 아니야. 잘 봐봐. 원적외선을 방출하고 네오디뮴을 덧대서 자성을 극대화해 혈액순환, 항산화 작용, 호르몬 분비 촉진 등등 효과를 내는 게르마늄 팔찌라고! 음모론 소녀 은방지. 그렇게 대단한 거구나. 나도 써볼래. 응? 삐! 안 돼, 안 돼. 그럼 내가 효과를 못 보잖아. 쓱. 그럼 이렇게 하면 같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어때? 안 되나? 어? 역시 명은이는 천재야! 방지야, 이상한 팔찌를 사도 괜찮단다. 얘 친구 명은이가 있으니까. 방지야, 같이 매점 갈래? 어? 매점? 응, 난 괜찮아. 왜 그래? 아, 혹시 속 안 좋은 거야? 응, 사실 육각수 생수에 용돈을 다 써버렸어. 육각수? 응, 분자구조가 육각구조로 연결된 물이래. 인체에 가장 잘 맞는 물이지. 몸에 좋다고. 찰랑. 한번 마셔볼까? 까다다다닥. 꿀꺽 꿀꺽. 건강해진다. 그게 느껴져? 응. 캬! 그럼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특수 처리해서 만든 비싼 물이라고. 꿀꺽. 저기 혹시 나도 한 모금 마셔봐도 될까? 뭐? 원래는 절대 안 나눠주는 건데 명은이 넌 특별하니까 조금 마셔도 돼. 조금. 아이 정말? 방지야, 너무 고마워. 아이, 그럼 소중한 물 잘 마실게. 그럼 역시 못하겠어. 뭐야? 육각수를 못 믿는 거야? 방지야, 명은이가 육각수는 안 마셨지만 그래도 너를 정말 좋아한단다.
이건 잘못됐어.
방지야, 왜 그래? 뭐가 잘못됐다는 건데?
아, 명은아. 이게 우리나라 공교육의 한계야, 한계. 봐봐.
공교육의 한계?
완전 틀린 이론을 가르치고 있다고. 지구가 둥글다는 이론은 한물간 중세 과학이란 말이야. 어?
지구는 원래 둥글지 않아?
엥? 이래서 일반인들은 안 된다니까. 비판하는 사고가 하나도 없잖아. 내가 알려줄게. 봐봐. 요즘은 이렇게 이렇게 이 땅이 원반 모양이라는 게 정설이야. 그리고 해랑 달은 이 위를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빙빙 도는 거야.
그렇구나. 아, 근데 우주에서 찍은 지구 사진 같은 것도 있는데 달에서 찍은 지구 사진이나.
What 타이? 그런 건 다 가짜야. 지구 사진도 달 착륙도 전부 포토샵이라고. 냉전 때 미국이 소련을 이기려고 만든 프로파간다란 말이야.
그렇구나. 정말 몰랐어. 지금까지 완전히 속고 있었네. 역시 방지는 똑똑하구나.
아? 아?
앞으로도 내가 모르는 걸 많이 알려줘, 방지야.
응? <coughs> 너는 그래도 배우려는 자세는 돼 있으니까 앞으로 조금은 알려줄게.
방지야, 달 착륙이 사기더라도 네 절친 최명훈의 사랑은 진짜란다. 빼고.
뭔가 있을 텐데.
어? 방지야, 너 설마 공부하고 있는 거야? 이 숫자들은 무슨 뜻이야? 어?
잠깐! 거기까지야.
아, 왜 그래?
지금 로또 번호 분석 중이란 말이야. 남이 보면 안 돼.
에? 로또 번호? 지나간 로또 번호는 봐도 의미 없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 패턴이 있다고. 잘하면 다음 회차 번호도 알아낼 수 있어.
그럼 1등도 할 수 있어?
당연하지. 이걸로 떼돈을 벌 거야. 그 다음 우주선을 타고 평평한 지구를 두 눈으로 직접 목격.
방지야, 여기 20이랑 21, 22 이렇게 나란히 있네.
진짜다. 단서가 또 하나 생겼어.
방지야, 로또 당첨이 안 돼도 명은이가 널 먹여 살릴 수 있단다.
짜잔! 알루미늄으로 만든 모자야. 이걸로 뇌를 조종하는 전파를 막을 수 있대.
우와, 너무 귀엽다. 잘 어울릴 것 같아.
당연하지. 내가 만든 거니까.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성능 테스트. 이제부터 나는 정신조작의 면역이라고. 처음에 아마 크게 티가 나진 않겠지만 시간이 흐르면 분명 변화가... 응? 머릿속에 들리던 목소리가 사라졌어. 과직! 뭐야, 왜 그래? 찍! 찌직!
방지야, 다시 시작하자. 너는 멍청할 때 제일 귀엽단다.
아, 안녕! <laughs>
그래, 오늘도 방지는 씩씩하구나.
왜 그래, 갑자기?
방지야, 내가 널 많이 사랑한다는 걸 언제나 기억하렴.